오늘은 백부장의 믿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백부장을 만나는 과정이 나옵니다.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갈릴리 사역의 한 중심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가신 일이 이번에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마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을 이기신 후에도 가장 먼저 이 가버나움에 가셔서 여러 가지 사역을 하셨습니다. 즉 세례 요한이 붙잡힌 뒤에 또 나사렛을 떠나서 바로 가버나움에 가셨고 그 곳 갈릴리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하셨습니다. 또 산상수훈을 끝마치신 후에도 가장 먼저 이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 가버나움이 상업적으로 뿐만 아니라 군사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로마에서는 이 군대 조직에 백부장 제도로 도입하여 운영하였고, 그러므로 백부장은 이방인 부대원들과 로마 사이를 잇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주님께 나와 간구한 사람이 바로 이 로마의 군대 백부장입니다. 한편 백부장의 하인의, 하인이 병고침을 받는 기사는 누가복음 칠 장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한 백부장의 사랑과 그 열정과 그 겸손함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태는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을 보내어 예수님께 자신의 소원을 알리게 한 누가복음 내용과 다르게 이 백부장이 직접 예수님께 나와 간구한 사실만 보아도 그가 이방인의 백부장의 믿음을 얼마나 강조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시대적 조건 속에서 유대인으로부터 로마 군대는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 이 백부장은 그의 마음은 긍휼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긍휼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몹시 괴로워하고 누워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인의 아픔을 그대로 예수님께 전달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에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백부장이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이었기에 주님께서도 그를 긍휼히 여기신 것입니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던 이 종의 아픔을 알고 괴로워한다는 것을 그 아픔을 가지고 주님께 나와서 간절히 자기 문제처럼 했던 그 백부장은 사랑의 사람이었습니다.
백부장이 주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을 이렇게 부르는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로마 백부장은 예, 그 사람의 주님은 오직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황제 한 사람만 불러야 되는 사람이었지만 우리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할 만큼 힘들어하고 있다는 이 말을 예수님께 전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여기에 오시게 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자세한 기록은, 기록은 없지만 의사 출신인 누가는 자세하게 이 치료의 과정을 찾아본 것입니다. 백부장이 예수님께 가면 내 하인의 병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백방으로 찾아본 결과 자기가 가까이 지내는 유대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 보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 절에 백부장의 이러한 사람이라고 하시면서 거기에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어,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신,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 마땅하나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합니다. 어, 주님 백부장이 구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것이 합당하다고 간청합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가 유대민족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이런 유대민족에게 그 사람은 인정을 받았습니다. 로마 군대 장관 백부장입니다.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고 합니다. 우리 유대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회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여러 가지 교육적인 용도로 사용되었던 그 회당을 지었다고 합니다. 유대민족을 사랑하지 않고는 절대 할 수 없는 그 시대의 환경입니다. 로마 식민지 그런 상황에서 자기의 돈을 식민지 지하에 있던 그들을 위해 쓴다는 것은 유대민족을 사랑하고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행동입니다. 유대인들은 로마 백부장이 자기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줄을 알았습니다. 자기의 하인뿐만 아니라 정말 이 유대민족까지 사랑하는 백부장, 그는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이 감탄할 만한 사랑의 종이었던 것을 먼저 알고 주님께 고합니다. 주님은 가장 큰 은사로 여기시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에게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께로만 나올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사랑은 이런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은사가 나타나는 교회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마지막 절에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시리라 하시면서 나에게 많은 은사가 있을지라도 영적인 성숙에 있어서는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사랑이 없다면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울리는, 어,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내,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고 합니다. 백부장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종의 아픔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아픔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주님 앞에 그 아픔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였던 참 사랑의 사람, 그들의 필요를 또 채워주었고 회당을 세워주었고 자신의 물질과 마음을 쏟았던 어, 행동하는 사랑의 사람이었습니다. 육 절 말씀에 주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쉽게 주여라는 말을 너무 익숙하게 하고 있지만은 이 백부장이 주여하고 이 한마디 부르는 것이 당시 상황에서는 흔치 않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진정한 주인이시고 진정한 나의 왕이 되시고 이 세상의 왕이시며 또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메시아가 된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의 믿음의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팔 장 칠 절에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어, 우리의 영혼의 문제, 육체 또 질병의 문제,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이 오셔서 고쳐주신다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백부장이 대답합니다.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으니 다만 말씀으로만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본인의 하인이 낫겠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이 말씀의 권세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하면서 그가 놀라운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을 하면 그 말대로 종들이 다 순종합니다. 그러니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질병이 주님 권세 앞에 말씀만 듣고 떠나갈 줄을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의 말씀의 권세로 질병은 가라 하며 떠나갈 줄을 믿는다고 합니다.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예수님이 갖고 계셨던 권세를 놀랍게 고백하며 인정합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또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 보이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 갖고 있는 모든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는 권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빛이 있으라 하심에 또 빛이 있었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대로 되는 창조의 권세와 죄사함과 구원의 권세, 또 물이 포도주가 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권세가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 편에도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백부장이 또 한 가지 믿었던 고치시는 놀라운 권세가 있음을 믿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부대에 가면 백 명이 되는 부하들이 그를 수종했고 그가 집으로 오게 되면 많은 종들이 그의 뜻을 이루어 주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원리에 그리스도께서도 말씀으로만으로도 그 뜻을 얼마든지 이룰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백부장이었습니다. 주님은 무리를 향해서 말합니다. 하늘을 보고 비가 올 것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듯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를 지니라고 말씀합니다. 백부장은 이런 지혜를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그의 지혜로운 믿음을 칭찬하십니다. 십 절에 주님께서 로마 백부장의 믿음에 감탄하시는 내용입니다. 주님은 그의 믿음을 기이 여기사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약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즐거워하셨던, 하셨다는 내용이 참으로 희귀합니다. 예수님께서 크게 웃으셨다라는 구절이 없습니다. 그만큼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들의 인본주의와 형식적인 종교의식과 타락한 사고방식 때문에 분노하셨고 불신앙 때문에 늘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런데 복음서 중에 본문 사건에서 유독 그리스도께서 즐거워하신 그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아마 기쁘게 미소 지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기쁘게 해드린 이 신앙은 바로 말씀만을 확신하고 순종하며 또 신앙, 백부장은 주의 말씀의 그 신적인 권위와 그 전능성을 제대로 믿는 신앙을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께서 베푸신 모든 표적과 기사와 은혜는 결국 그 말씀을 믿게 하려는 그 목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적을 일으키며 놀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기적이나 이런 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분은 사람들의 믿음을 보면 놀라십니다. 어떻게 이런 믿음이 있을 수 있지? 예수님께서 놀랍게 여기셨다는 이 표현은 동일한 표현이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나옵니다.
고향인 나사렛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예수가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더냐, 야고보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더냐, 누이들이 지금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권능도 행하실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육 장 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합니다. 여기서 유대인은 예수님의 고향입니다. 유대인들한테 고향 사람들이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놀랍게 여기더라 하셨습니다. 믿음 없음에 놀랍게 여기더라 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안 믿을 수 있나 여기에서 또 놀라셨습니다. 반대로 이 로마 백부장은 어떻게 이렇게 믿을 수 있을까? 예수님이 여기서 또 놀라셨다고 합니다. 전혀 반대되는 사건이지만은 예수님은 이 사건에서 믿음에 놀라셨고 나사렛 가서는 믿음 없음에 놀랐습니다. 그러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셨습니다. 내 믿음이란 말씀만 하시면 나을 줄 믿는 그 믿음대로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돌이켜 회개하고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는 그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기 아들도 아닙니다. 친척도 아닙니다. 다만 집에 부리는 하인이지만은 그 사람이 백방으로 손을 써서 예수님에게까지 그 자존심을 다 굽히고 와서 하인의 아픔을 예수님에게 전하는 것은 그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백부장의 삶 전체가 믿음의 삶입니다. 십 장 십 절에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사랑도 믿음입니다. 배려도 믿음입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것 또한 믿음입니다. 말씀만 하면 낫겠다고 하는 거 믿음입니다. 우리는 백부장으로부터 인생 전체가 믿음, 믿음 위에 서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정말 사랑할 가치가 없는 사람도 사랑하게 되고 배려할 필요가 없는 사람조차도 배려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 믿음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고 너무 놀라서 이 지방에 올 때부터 이 사람에 대해 여러 생각을 하고 오셨겠지만 이 땅에 백부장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없구나 하신 것입니다. 개인 사비를 가지고 회당을 지었는지는 모르지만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칭찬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삶이 따르는 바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사랑이요 또 하나는 믿음이요. 그래서 주님이 사랑과 믿음의 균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긍휼과 사랑과 믿음을 위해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입니다.